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요, RNN, Recurrent Neural Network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우리말로는 순환신경망이라고 합니다. 아마 최근 딥러닝에서 씨엔엔과 더불어 매우 많이 활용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알엔엔일 겁니다. 씨엔엔은 앞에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습니다만 주로 이미지, 음성과 같은 데이터를 다룬다 하면 오늘 말씀드릴 알엔엔은 시계열 데이터, 어떤 순서가 있는 시계열성 데이터에 적용하는데 적합한 방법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알엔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순환신경망의 개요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죠. 우선 순환신경망의 정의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말 그대로 recurrent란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말로 하면 재귀적인 이런 거잖아요. 앞으로 돌아와서 회귀하는 이런 뜻. 그래서 이것은 뉴런의 출력이 순환되는 신경망을 의미한다. 자, 엄밀히 말하면 뉴런의 출력이 순환된다고 했는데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hidden node의 은닉층에서의 weight가 순환되는 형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은 좀 뒤에 뒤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출력이 순환되고 반복적 순차적 데이터 학습에 특화된 인공신경망의 한 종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어떤 데이터에 적합하냐? Time series 데이터, 시계열 데이터에 적합한 형태가 바로 알엔엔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은닉층의 출력이 다시 은닉층의 입력으로 사용되는 특징입니다. 은닉층의 출력이 다시 은닉층의 입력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recurrent 하고 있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시퀀스의 길이에 관계없이 인풋과 아웃풋을 받아들일 수 있는 네트워크 구조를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하고 유연하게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알엔엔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자, 기본 구조는 아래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인풋이 있고요, 아웃풋이 있고요. 여기 사실은 은닉층에 해당되는 겁니다. 여기가 서로 recurrent 되는 네트워크의 형태로 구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형태에 따라서 one to many, many to one, many to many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뭐 요 하나를 예를 든다면 단어와 단어로 나올 수 있죠. 이게 만약에 우리말이다, 한국어다 그러면 이쪽은 영문의 단어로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입력이 되면 hidden node의 값이 연결되는데, 자, 이 앞에 어떤 hidden node의 값을 갖느냐에 따라서, weight를 갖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영향을 미쳐서 결과를 산출하는 그러한 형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은닉층에서 hidden layer의 노드들이 서로 출력이 다시 입력이 되어서 영향을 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조금 개념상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순환신경망 구조를 보면요. 자, 여기 붉은색은 인풋, 파란색은 아웃풋. 자, 아랫부분은 인풋이고요. 위에 부분은 아웃풋이고 바로 이 부분이 뭐예요? 은닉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은닉층 중에 이 부분을 hidden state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서 보면 티 마이너스 일의 은닉 노드를 의미하고 여기는 t 시점의 은닉 노드예요. 이건 t 시점의 엑스티고 t 시점의 y죠. 그러니까 보시면 아, 현재 x값에 티 마이너스 일 시점의 은닉층의 값이 개입이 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때 요 에이치티 은닉 노드의 값은 hyperbolic tangent 함수를 보편적으로 활용을 하는데 그때 나오는 걸 보십시오. 더블유에이치에이치 곱하기 에이치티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여기 hidden과 hidden 간의 weight가 있을 텐데 요 값을 곱하고요. 그 다음에 인풋에서 hidden까지 가는 요 값을 곱해서 놓고요. 비에이치는 마치 절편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요것은 인풋 값에다가 weight를 곱한 것이고요. 인풋의 weight를 반영한 것이고 요거는 hidden 노드의 노드의 weight를 곱한 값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이전 시점 티 마이너스 일 시점의 hidden 노드의 weight를 곱해서 연산했다. 즉 티 마이너스 일 시점에 더블유에이치에이치만큼의 가중치가 곱해져서 들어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말이죠. 여기 보면 지금까지 저희가 neural network, 그냥 일반적인 인공신경망 또는 제가 CNN 이런 거 말씀드릴 때 주로 활성 함수로 활용됐던 것이 sigmoid function 또는 ReLU function 이러한 것들이 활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알엔엔에서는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바로 hyperbolic tangent 함수가 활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이번 영상에선 다루지 않겠습니다. 아, CNN, 뭐 그냥 에이엔엔은 ReLU function, 뭐 다 sigmoid function의 계열이죠. 그런 것들을 활용하고 여기서는 hyperbolic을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활성 함수로 왜 linear 함수를 쓰지 않고 non-linear, 비선형 함수를 쓰는지가 제가 간략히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자, 만일 선형 함수라고 볼게요. hx equals cx. 그런데 이게 계속해서 재귀적 함수니까 계속해서 곱해 가겠죠? 씨엑스에 씨엑스에 씨엑스를 곱해봐야 c 세제곱 x 이렇게 돼요.
이 C 세제곱 대신에 A라고 치환한다면 궁극적으로 이건 그냥 선형입니다. 즉 hidden layer의 영향이 크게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층을 쌓아서 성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이런 선형 함수가 아니라 비선형 함수를 사용해야 한다. 그 중에 우리는 hyperbolic tangent가 활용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알엔엔의 전반적 구조 이해되십니까? 자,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메커니즘이 되겠는데요. 자, 어떤 글자가 주어져 있다고 하겠습니다. 아마 이게 인터넷에서도 이런 그 예제가 많이 돌아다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hello란 단어가 있어요. H E L L O가 되겠죠. 그럼 여기 H E L L이 집어넣었을 때 요 마지막에 출력은 무엇이 돼야 된다? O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hell을 입력했을 때 O가 H E L L을 입력했을 때 O가 출력되는 그러한 네트워크망의 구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우선 각각의 문자를 입력하면 hidden layer에서 어, hidden node, 우리 hidden state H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에 따라 output layer에 Y 값이 출력이 되는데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는 방식을 순전파, forward propagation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선 HELL 이 문자를 반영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숫자로 바꿔야 되겠죠. 주로 우리는 binary로 설명하는데 그걸 one hot vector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만일 이렇게 알파벳이 네 개밖에 없다면 H를 일영영영으로, E를 영일영영, L을 영영일영, L을 또 영영일영 이렇게 이야기하겠고 O는 O는 만약에 영영영일 만약 있다면 이런 식의 꼴로 나타나기를 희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여기 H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영영영 있고요. 현재 에이치 제로 전의 시점에 hidden node는 없습니다. 처음에 시작이니까 이건 존재하지 않아서 랜덤하게 연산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요것과 요것을 연산해서 엑스 원, 에이치 원의 연산을 통해서 요런 값이 나왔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요 hidden layer의 값이 반영이 되겠죠. 여기에 weight 더블유에이치에이치가 반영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때 또 다른 x가 있겠고요. 그죠? 그래서 여기 반영되어서 다시 L이 나오고 마찬가지 L, 마찬가지 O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산이 되는 겁니다. 만약 이 중에 가장 큰 값을 가질 때 그 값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초록색처럼 나와야 되는데 우리 한 번에 딱 학습했을 때 초록색처럼 나오는 것은 아니겠죠? 예, 아닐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정해 가면서 우리 기본적인 인공신경망 하듯이 계속 역전파해 가면서 이런 부분을 수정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웃풋에 방금 말씀드렸던 진한 녹색 값이 정답에 해당되는 인덱스인데요. 여기 이제 E L L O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E L L O 이렇게.
인덱스를 의미하는데 요것들을 이렇게 방식으로 나오도록 backpropagation을 수행해서 요 파라미터 값들을 갱신해 나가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한 내용은 이미 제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요거는 더블유엑스에이치는 X에서 H로 갈 때의 가중치가 되겠고요. 더블유에이치에이치는 직전의 hidden node에서 hidden state에서 그 다음 시점의 hidden state로 갈 때에 적용되는 가중치가 되겠고요. 요 부분이 hidden layer에서 아웃풋으로 가는, 아웃풋이 Y죠. Y로 가는 가중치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바로 이러한 가중치들을 업데이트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리면요. 자, 이걸 조금 더 그림으로 표현해 본 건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hidden layer에서 값은 뭘 쓴다? Hyperbolic tangent 함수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에이치 에이치티 마이너스 일이 있죠. 예. 그러니까 이게 weight의 값이 곱해지고 그 다음 더블유엑스에이치와 엑스티, X와 그에 대한 weight가 곱해져서 오는데 여기에 뭐예요? 이거 비에이치, 그냥 절편 또는 그걸 우리 bias, 절편 생각하면 되고 이거 bias인데 bias를 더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새로운 가중치가 생기겠고요. 요걸 다시 요 가중치에 대해 hyperbolic tangent 함수에 집어넣으면 그게 이제 새로운 t 시점에서의 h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뭘 해요? 더블유에이치와이가 있겠죠. Hidden layer에서 아웃풋 노드도 노드로 가는 weight가 있을 겁니다. 그 weight를 곱해주는 거죠. 더블유에이치와이 에이치티 플러스 비와이 하면 그것이 t 시점의 y 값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hidden layer에서의 가-, 결과가 되겠고요. 요거는 이제 출력 단위겠죠. 아웃풋 노드로 연산하는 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항상 RNN 하고 나면 neural network 가장 기본은 뭡니까? 어째 쭉 해서 연산을 해서 순전파한 이후에 당연히 실제 값과 우리가 모델을 통해서 나온 예측 값의 편차가 존재할 겁니다. 그럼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조정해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그 조정하는 과정이 바로 알엔엔의 역전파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항상 loss가 있을 텐데 바로 loss에 대한 gradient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loss가 y에 대한, 그러니까 t 시점의 y 값에 대한 gradient가 있을 거고 그것을 반영하는 거죠. 그래서 디와이티는 덧셈 그래프를 타고 양방향 모두 분배가 되고 디에이치와이 hidden node에서 output node로 가는 weight의 변화가 있겠죠. 그것이 gradient 디와이티에 곱해서 구해지니까 그렇게 우리가 조정을 해 나가겠다. 거꾸로 조정을 해 나가겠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연산이 되는지는 아래 그림과 같이 되어 있는데요. 아, 대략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즉 우리가 손실 대비 y 값의 변화량 대비 전체적인 loss 간의 그 변화량, 그 미분값이죠. 그것을 역전파로 반영해서 weight를 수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 하단에 보시면 hyperbolic tangent 함수의 미분값이 어떻게 되는지 나와 있고요. 그래서 각각의 각각의 어떻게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는지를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는지를 우리 그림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구체적인 수식은 뭐 이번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고요. 아, 전반적인 알엔엔의 기본 개념이 이러하구나 하는 것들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또 주의할 점 하나 있는데 hidden node가 순환 구조를 띈다. 그쵸? 그러니까 recurrent한 구조를 갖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이치티를 구성하면 에이치티 마이너스 일이 반영돼요. 그러니까 전 시점의 hidden node의 값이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디에이치티 마이너스 일은 티 마이너스 일 시점에서 흘러들어온 gradient 더블유에이치와이, hidden에서 아웃풋으로 가는 거죠. 디와이티 마이너스 일뿐 아니라 바로 요 에이치티 마이너스 일에 해당되는 gradient도 반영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의 hidden node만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전에 티 마이너스 일 시점의 hidden node의 값도 반영이 된다 하는 것을 잊지 말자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 다음에 요 엘에스티엠이라는 게 나오는데 그 전에 제가 간단하게 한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어, 기존의 neural network와 recurrent network 알엔엔의 가장 큰 차이는 일단 첫 번째 무엇이었죠? 어, activation function을 뭘로 쓰느냐 하는 것이 하나가 있었고요. 근데 알엔엔은 기본적으로 hidden layer에서 hidden node의 값이 이전 시점 것이 반영이 된다. 바로 이것이 뭐 차이라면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기존의 알엔엔은 어떻게 될까요? 기존의 neural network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존 neural network 보면 자, 여기 input 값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입력층이죠. 이 입력층이 어디로 가요? 은닉층으로 가게 됩니다. 자, 우리가 hidden layer라고 표현을 했어, 해왔죠. 자, 그 다음에 뭘로 가요? 출력층으로 갑니다. Output layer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자, 그럼 당연히 여기서 이제 아웃풋 값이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는 일련의 과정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 선형 관계식이 적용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function을 뭘 써요? 뭐 ReLU function이다. 또는 sigmoid다, 뭐 이런 종류의 함수를 활용했습니다. 이것이 쭉 전파가 되어서 다시 선형관계가 이루어지고요. 마지막에 softmax나 뭐 이런 종류의 또는 뭐 sigmoid function을 쓸 수도 있겠죠. 이러한 방식이 기존의 NN, neural network였다면 오늘 말씀드렸던 RNN은 어떤 방식이냐? 자, 이 전반적인 구조는 크게 다르지 않아요. 전반적인 구조는 크게 다르지 않지만, 자, input, 은닉층까지도 같습니다. 자, 여기에 요것이 선형 관계식으로 표현되는 것도 맞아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뭘 썼습니까? 여기 차이점이 있죠? 여기서 뭘 썼어요? Hyperbolic tangent 함수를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차이가 뭐냐? 여기서 다시 재귀가 된다라는 거예요. 재귀가. 그 다음은 똑같습니다. 출력층이라고 본다면 선형 관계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function 있겠죠? 이게 뭐, 뭐 softmax가 되든 무엇이 되든 어떤 함수가 있고 아웃풋이 값이 출력된 일련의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장 큰 차이라고 한다면 바로 요 영역이에요. 요 영역에서 에이치 티 마이너스 일 시점의 것이 에이치티에 반영이 된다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기존의 neural network 쭉 있었는데 그거랑 가장 큰 차이는 어디서 recurrent냐? 은닉층에서 recurrent가 일어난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 또 무엇을 말할까요? 어, 함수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함수가. 그래서 ReLU function, sigmoid function이 아니라 hyperbolic tangent 같은 비선형 함수를 써서, 물론 다른 것도 다 비선형 함수입니다만 함수를 써서 표현한다. 그렇다면 이것이 어디에 유용하다? 시계열 데이터에 적합하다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시계열 데이터. 자, 그래서 어떻게 보시면 이 전반적인 메커니즘을 보면 어떻게 time series에 적합한지를 여러분들께서 파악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RNN도 문제가 조금 있습니다. 뭐냐면 어, 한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vanishing gradient 라는 문제예요. Vanishing gradient 문제. 그러니까 gradient가 사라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어, 우리가 어떤 지금 시점이 있는데 과거 시점 아니면은 우리가 지금 사용한 정보를 사용하는 시점보다 멀리 떨어져 있을 때 gradient가 점점 줄어 학습 능력이 저하된다. 즉 앞에 영향을 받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정보가 뒤에까지 정보를 전달하지 못한다 하는 것이 바로 vanishing gradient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RNN에서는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hidden state 상에 cell state라는 것을 추가해서 LSTM, 뭡니까? Long Short Term Memory입니다. 그래서 long term에도 동작할 만한 알고리즘을 만들어내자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는 무엇이냐? cell state라는 것을 집어넣는데 요 cell state가 시간이 지나더라도 gradient가 잘 전파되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놨습니다. 일종의 컨베이어 벨트 역할을 수행한다. 그래서 기존 알엔엔보다 요 엘에스티엠이 실제 활용될 때는 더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기존 RNN 뭐 이제 전반적인 크게 본다면 알엔엔으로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것에 요 cell state를 반영한 LSTM 모델이 실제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엘에스티엠의 연산 과정을 간략히 말씀드리면요. 여기 보시면 forget gate와 input gate가 있습니다. forget gate는 에프티로 표현하고 있고요. input gate는 IT, 지티 이렇게 연산을 할 수 있겠네요. 자, forget gate는 과거 정보 잊기 위한 게이트가 됩니다. 에이치 티 일과 엑스티를 받아 sigmoid를 취해준 값이 forget gate가 내보내는 값으로 간주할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영이라면 이전 상태 정보를 잊고 일이라면 이전 상태 정보를 기억하게 만들겠다. 그러니까 잊을 건 잊고 기억할 건 기억하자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forget gate가 되겠고요. input gate는 현재 정보를 기억하기 위한 게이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치 티 일과 엑스티를 받아 또 똑같아요. sigmoid 취한 이후에 같은 입력으로 hyperbolic tangent를 취하고 그 다음 이런 연산을 거쳐서 input gate를 내보내는 그러한 값이 input gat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티의 범위 영과 일 사이 값이고요. 지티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값을 갖기 때문에 어떤 강도도 표현할 수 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얘기하니까 이건 벡터 형태죠. 어떠한 방향성도 언급할 수 있다. 이것이 input gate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그림이 이제 forget gate가 되겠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대로 기억해서 그 정보를 다음 단계로 넘겨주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LSTM 또한 마찬가지 방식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알엔엔과 크게 차이가 없는데 무엇이 있다? input gate와 forget gate가 있다. 그래서 그것이 마치 컨베이어 벨트의 역할, 과거의 정보를 전달해주는 역할의 어, 기능을 갖고 있다는 정도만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요. 실제로 요 IFOG 각각 활성함수를 적용해서 어떻게 계산하는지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알엔엔과 엘에스티엠의 기본 개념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에스티엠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알엔엔이건 어떤 neural network이건 다 순전파가 있으면 무엇이 있습니까? 역전파가 있겠죠. 그래서 그 변화량만큼을 다 곱해서 앞에 연산해주는 역전파를 갖게 되고, 그래서 weight를 모두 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제가 알엔엔의 기본 개념, 그리고 엘에스티엠이 어떤 원리인지, 알엔엔의 기본 개념과 어떻게 우리가 적용되는지, 기존 neural network와의 차이는 무엇인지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자, 알엔엔은요, time series 데이터, 어떤 순서가 있는 데이터, 그 다음 어떤 번역을 할 때, 이럴 때 알엔엔은 매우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어떤 공정 데이터를 다룬다든가, 어떤 뭐 제품이 망가져가는 경향성을 다룬다든가, 이럴 때 알엔엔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씨엔엔, RNN 이런 것들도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다른 영상에서 제가 RNN 구체적인 파이썬의 구현 코드나 이런 것들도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